현역가왕 이의 어두운 뒷이야기 탈락자 김효연의 에스엔에스 한마디가 폭풍을 불렀다. 사랑반 눈물반 진해성의 완벽 무대 뒤에 숨겨진 제작진의 속내는? 현역가왕 시즌이의 최근 회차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충격과 의문을 남겼다. 진해성의 완벽한 무대는 당연히 찬사를 받았지만 김효연이 예상치 못한 탈락과 제작진의 편집 논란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심각하게 흔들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단순히 점수 조작이나 편집 문제 이상의 더 깊은 논란의 씨앗을 품고 있다. 팬들이 던지는 질문은 단 하나, 이유는 무엇인가? 이다. 진해성은 이번 회차에서 자신의 히트곡 사랑반 눈물반을 선보이며 단순히 무대가 아닌 예술 그 자체를 보여주었다. 무대의 조명이 비추는 순간부터 그는 이미 모든 시선을 독점했다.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마자 그의 목소리는 공기처럼 부드럽게 퍼지면서도 그 안에는 폭풍과 같은 강렬한 에너지가 깃들어 있었다. 그의 눈빛과 몸짓 하나하나에서 느껴지는 여유로움과 카리스마는 관객의 숨조차 멎게 만들었다. 진해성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섰다. 그는 이 곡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야기꾼으로 변모했다. 사랑 반 눈물 반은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니다. 그것은 사랑과 이별, 그리고 삶의 희로애락을 담은 감정의 집합체다. 그는 이 곡을 자신의 서사로 재해석하며 노래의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었다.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사랑의 기쁨을 느꼈고 그의 표정에서 이별의 아픔을 읽었으며 그의 몸짓에서 삶의 고단함을 공감했다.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삶의 파노라마였다. 심사위원들 또한 그의 무대에 압도되었다. 한 심사위원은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 곡의 서사를 자신만의 이야기로 완벽히 풀어냈다. 이런 능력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 만든다고 극찬했다. 그의 노래는 곡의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관객과 심사위원의 심장을 울렸고 그것은 곧 그의 우승 가능성을 높이는 결정적 순간이 되었다. 그의 감정 전달은 특히 압권이었다. 사랑을 말할 때는 한 송이 꽃처럼 따뜻하고 부드러웠고 슬픔을 표현할 때는 폭우처럼 쏟아졌다. 그의 목소리는 한 곡 안에서 계절처럼 변하며 관객들을 웃게도 울게도 했다. 마치 진해성의 사랑 반 눈물 반이 단순한 곡이 아닌 무대에서 펼쳐지는 한 편의 드라마처럼 느껴졌다. 이 모든 것이 진해성의 천부적인 실력과 끝없는 노력에서 비롯된다는 점은 명백하다. 그의 완벽한 발음과 디테일한 감정선은 수많은 연습의 결과였을 것이다. 그러나 진해성은 단순히 연습의 결과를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마치 자연스럽게 숨을 쉬듯 이 모든 것을 풀어냈다. 이는 관객들로 하여금 그를 진정으로 현역가왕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믿게 만들었다.
결국 진해성의 이번 무대는 단순히 잘 부른다를 넘어서 음악이 얼마나 강력한 예술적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한 순간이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경연이 아니라 관객의 마음에 새겨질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노래는 이미 무대를 넘어 모든 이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울려 퍼지고 있었다. 하지만 이런 완벽한 무대 뒤에 팬들은 편집과 배경이라는 이면의 요소를 주목하기 시작했다. 왜냐하면 그의 무대가 이렇게 완벽하게 보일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의도적으로 연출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혹 때문이다. 김효연은 이십사 점이라는 비교적 낮은 점수를 기록하며 탈락 후보로 거론되었지만 그의 무대는 결코 탈락할 정도로 부진하지 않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오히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음색과 감정 표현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문제는 편집에서 시작됐다. 김효연은 방송 중 거의 화면에 잡히지 않았고 이름표조차 명확히 보이지 않는 편집 방식이 팬들에게 깊은 불만을 샀다. 특히 그의 탈락 이후 에스엔에스에 올린 억울하면 출세하라는 메시지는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이는 단순히 아쉬움을 토로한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 제작진의 공정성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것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그의 메시지가 공개된 이후 프로그램의 점수 집계와 편집 방식에 대한 의혹은 더욱 거세졌다. 프로그램이 단순히 경연의 장을 넘어 드라마와 같은 서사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주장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하지만 이번 논란은 그 정도를 넘어섰다. 일부 팬들은 진해성의 무대가 과도하게 미화되고 김효연의 존재감이 의도적으로 축소되었다고 주장했다. 특히 점수 집계 과정에서의 불투명성과 특정 참가자를 강조하거나 배제하는 편집 방식은 공정성에 대한 신뢰를 크게 떨어뜨렸다. 녹화 중단 사태도 논란의 불씨에 기름을 부었다. 점수 발표 후 일부 참가자들이 강하게 불만을 제기하며 제작진에게 재평가를 요청했지만 이러한 장면은 방송에서 전혀 다뤄지지 않았다. 현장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참가자들은 점수 집계 방식에 대해 강한 의문을 제기하며 프로그램의 투명성을 요구했다고 한다. 이 과정이 편집되어 시청자들에게 보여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제작진의 의도가 의심받고 있다. 팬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다. 첫째, 점수 집계와 편집 방식의 투명성이다. 이는 단순히 참가자들의 공정한 경쟁을 위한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회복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다. 둘째, 김효연과 같은 탈락자들에게도 정당한 서사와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다. 시청자들은 현역가왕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모든 참가자들이 공정하게 대우받기를 바라고 있다.
결국 이번 논란은 단순히 한 참가자의 탈락 문제를 넘어 프로그램 전반의 공정성과 신뢰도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진해성의 완벽한 무대 뒤에 숨겨진 제작진의 속내는 과연 무엇일까? 김효연의 탈락과 팬들의 분노는 단순히 점수 하나로 설명될 수 있을까? 이유는 분명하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은 그 이유에 대해 솔직하게 대답할 차례다. 왜? 라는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현역가왕 시즌 이는 과연 어떤 해답을 내놓을 것인가? 현역가왕 시즌 이에서 진해성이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히트곡 사랑반 눈물반이 이번 회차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했는지에 대해 한 목소리로 찬사를 보냈다. 진해성의 퍼포먼스는 그저 좋았다라는 단순한 감상평을 넘어 진정성 있는 예술적 경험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팬들은 진해성의 무대를 보고 진심으로 노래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특히 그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력은 한 편의 영화처럼 무대를 가득 채웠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의견이 줄을 이었다. 진해성의 노래를 듣는 순간 내 인생의 한 페이지를 넘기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이 곡은 그동안 수백 번 들었지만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다가왔어요. 진해성의 감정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대신해주는 아티스트예요. 팬들은 그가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여유로운 퍼포먼스와 강렬한 무대 장악력이 압도적이었다며 그를 현역가왕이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진정한 우승 후보로 꼽고 있다. 음악 전문 매체와 평론가들도 진해성의 무대를 높이 평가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진해성의 사랑반 눈물반은 단순히 무대를 꾸미는 퍼포먼스가 아니라 곡의 스토리를 자신의 이야기로 완벽히 재탄생시킨 작품이다라며 그의 곡 해석력을 극찬했다. 또 다른 평론가는 그의 노래에 대해 감정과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무대였다. 특히 그의 안정된 음색은 청중에게 위로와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다고 언급하며 트로트 장르를 넘어 대중음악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수라고 평가했다. 언론 역시 이번 회차를 보도하며 진해성의 무대를 집중 조명했다. 진해성, 왜 우승 후보인지 보여준 무대라는 제목의 기사에서는 그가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닌 음악의 예술적 가치를 드러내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강조했다.
팬들과 언론은 이번 무대를 계기로 진해성의 향후 경연과 활동에 대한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다. 한 팬은 진해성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돼요. 오늘보다 더 나은 무대가 가능할까요? 라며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결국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의 한 부분이 아니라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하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팬들과 언론이 전하는 긍정적인 반응은 그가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